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온 것을 보고서 자기 집 관리인에게 말하였다. 이 사람들을 집으로 데리고 가시오. 짐승을 잡고 밥상도 준비하시오. 이 사람들은 나와 함께 점심을 먹을 것이오. 요셉이 말한 대로 관리인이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으로 안내하였다. 그 사람들은 요셉의 집으로 안내를 받아 들어가면서 겁이 났다. 그들은 지난번에 여기에 왔을 적에 우리가 낸 돈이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자루 속에 담겨서 되돌아왔는데 그 돈 때문에 우리가 이리로 끌려온다. 그 일로 그가 우리에게 달려들어서 우리의 나귀를 빼앗고 우리를 노예로 삼으려는 것이 틀림없다 하고 걱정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요셉의 집 문 앞에 이르렀을 때에 요셉의 집 관리인에게 가서 물었다. 우리는 지난번에 여기에서 곡식을 사간 일이 있습니다. 하룻밤 묵어갈 곳에 이르러서 자루를 풀다가 우리가 치른 돈이 액수 그대로 우리 각자의 자루 아귀 안에 고스란히 들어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또 우리는 곡식을 살 돈도 따로 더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는 누가 그 돈을 우리의 자루 속에 넣는지 모릅니다. 그 관리인이 말했다. 그동안 별고 없으셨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댁들을 돌보시는 하나님, 댁들의 조상들을 돌보신 그 하나님이 그 자루에 보물을 넣어주신 것입니다. 나는 댁들이 낸 돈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관리인은 시므온을 그들에게로 데리고 갔다. 관리인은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 안으로 안내하고서 발 씻을 물도 주고 그들이 끌고 온 나귀에게도 먹이를 주었다.
그들은 거기에서 점심을 먹게 된다는 말을 들었으므로 정오에 올 요셉을 기다리면서 장만해 온 선물을 정, 정돈하고 있었다. 요셉이 집으로 오니 그들은 집 안으로 가지고 들어온 선물을 요셉 앞에 내놓고 땅에 엎드려 절을 하였다. 요셉은 그들의 안부를 묻고 난 다음에 전에 그대들이 나에게 말한 그 연세 많으신 아버지도 안녕하시오. 그분이 아직도 살아계시오 하고 물었다. 그들은 총리 어른의 종인 소인들의 아버지는 지금도 살아있고 평안합니다 하고 대답하면서 몸을 굽혀서 절을 하였다. 요셉이 둘러보다가 자기의 친어머니의 아들, 친동생 베냐민을 보면서 이 아이가 지난번에 그대들이 나에게 말한 바로 그 막내 아우요 하고 물었다. 그러면서 그는 귀엽구나. 하나님이 너에게 복 주시기를 빈다 하고 말하였다. 요셉은 자기 친동생을 보다가 마구 치밀어 오르는 형제의 정을 누르지 못하여 급히 울 곳을 찾아 자기의 방으로 들어가서 한참 동안 울고 얼굴을 씻고 도로 나와서 그 정을 누르면서 밥상을 차리라고 명령하였다. 밥상을 차리는 사람들은 요셉에게 상을 따로 차려서 올리고 그의 형제들에게도 따로 차리고 요셉의 집에서 먹고 사는 이집트 사람들에게도 따로 차렸다. 이집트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과 같은 상에서 먹으면 부정을 탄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상을 같이 차리지 않은 것이다. 요셉의 형제들은 안내를 받아가며 요셉 앞에 앉았는데 앉고 보니 맏아들로부터 막내 아들에 이르기까지 나이 순서를 따라서 앉게 되었다. 그 사람들은 어리둥절하면서 서로 쳐다보았다. 각 사람이 먹을 것은 요셉의 상에서 날아다 주었는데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몫이나 더 주었다. 그들은 요셉과 함께 취하도록 마셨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베냐민을 만나는 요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동생 베냐민이 형제들과 함께 온 것을 봅니다. 요셉이 베냐민을 보고 싶었던 이유는 베냐민은 요셉의 어머니 라헬이 낳은 자신의 친동생이기 때문입니다. 베냐민을 보니 요셉은 그동안 가뭄으로 굶주렸을 동생에게 좋은 것을 먹이고 싶었습니다.
요셉은 관리인을 불러서 자기 집의 짐승을 잡아 점심 식사를 준비하라고 지시합니다. 그래서 요셉의 관리인은 요셉의 형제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합니다. 자리를 옮기는 것을 보고 형제들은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지난번 자루에 돈이 들어있었던 일로 자신들이 끌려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제 그 집으로 들어가면 자신들을 사로잡고 노예로 삼는 것은 아닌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은 요셉의 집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요셉의 관리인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양식을 사서 가다가 하룻밤 묵을 곳, 그곳에서 자루를 풀보니 각 사람의 돈 전부가 자루에 있어서 오늘 도로 다 가져왔고 양식 살 다른 돈도 우리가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는 누가 돈을 자루에 넣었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제발 자신들을 풀어달라고 사정하는 겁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릴 때의 그 두려움을 이제는 형제들이 느끼게 되는 겁니다. 심은 대로 거둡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좋은 것을 먹이려고 자신의 집으로 초대합니다. 그러나 요셉의 의도와는 반대로 형제들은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자신들이 동생을 노예로 만들었던 것처럼 이집트의 총리도 자신들을 노예로 만들 것이다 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실제와는 상관없는 자기들의 생각으로 과거 자신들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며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어떤 일을 당하게 될지도 몰라 두려워하던 그 어린 요셉의 심정을 그대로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선을 심으면 선을 거두고 악을 심으면 악을 거둡니다. 형제들은 자신들이 심은 악을 두려움으로 그대로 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요셉이 의도한 것이 아닙니다. 복수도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이 심은 대로 거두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선을 행해야 합니다. 그러면 심은 대로 선을 거두게 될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악을 심으면 그 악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좋은 것을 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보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두려워하고 있는 요셉의 형제들에게 관리인은 안심하고 걱정하지 말라라고 진정시킵니다. 그리고 자루에 있던 돈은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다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감옥에 있던 시므온도 석방하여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형제들에게 물을 주어 발도 씻게 하고 나귀에게 먹이도 주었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식사 준비하는 동안 예물을 정돈하고 요셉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요셉이 집으로 들어오니 그들도 함께 집으로 들어가서 요셉에게 예물을 바치고 땅에 엎드려 절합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안부를 묻습니다. 형제들은 대답합니다. 총리 어른의 종인 소인들의 아버지는 지금도 살아있고 평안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 상황을 보면서 형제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구나. 내 힘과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순간, 아무리 벗어나고 싶어도 벗어날 수 없는 순간이 드는 두려움과 염려 앞에서 그 문제가 사라지는 것을 느낄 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구나. 아버지 야곱은 이집트로 떠나는 자녀들에게 이렇게 축복하였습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십사 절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사람을 감동시켜서 너희에게 자비를 베풀게 하시기를 빌 뿐이다. 그가 거기에 남아있는 아이와 베냐민도 너희와 함께 돌려보내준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다 라고 축복하는 것이죠. 너희에게 자비를 베풀게 해주시기를 빌 뿐이다 라는 말은 개역개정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과 우리의 친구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가 있기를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겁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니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요셉이 눈을 들어서 동생 베냐민을 보고 베냐민이 막내 동생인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베냐민에게 축복합니다. 요셉이 베냐민이 보니 사랑하는 마음이 복받쳐 올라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방으로 들어가서 펑펑 울었습니다. 한참을 울고 얼굴을 씻고 와서 음식을 차리라고 명령합니다. 당시 애굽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과 같이 먹으면 부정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요셉에 따로 차리고 형제들도 따로 차렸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을 나이 순에 따라 앉게 했는데 그들이 그것을 보면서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어떻게 요셉이 그것을 알고 있는 것인지, 왜 그렇게 앉히는 것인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들보다 다섯 배의 음식을 줍니다. 그리고 요셉과 형제들은 함께 맛있는 식사를 하며 즐거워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있습니다. 요셉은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동생을 다시 보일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하심 안에서 요셉은 노예에서 죄수에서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고, 그런 요셉에게 형들이 찾아왔고, 오늘은 이십일 년 만에 사랑하는 동생 베냐민을 다시 만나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있습니다. 우리도 눈앞이 캄캄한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절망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회복이 있습니다. 그때가 가깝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회복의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것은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는 겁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힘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님은 진리이신 예수님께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주인으로 믿으면 우리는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귀한 장래의 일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장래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우리의 장래는 해피엔딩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영광의 주님을 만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집, 아버지의 집, 천국에서 행복한 날 영원히 보낼 겁니다. 그러니 담대하게 모든 환난을 이기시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심은 대로 거둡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있습니다. 그러니 항상 선한 것을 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회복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오늘 이 땅 가운데 승리하는 삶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선한 것을 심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못하며 하나님의 회복을 믿지 못했던 저희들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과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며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선을 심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회복을 믿음으로 믿고 어떠한 환난 속에서도 주님의 평안을 누리며 담대하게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리스도인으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이 오시는 그날을 소망하며 기쁨으로 기쁨으로 환난을 이겨내며 고통을 이겨내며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또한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삶 가운데 흘러넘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